안녕하세요, 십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감기 걸린 상태로 시험 기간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제가 평소에도 목소리가 많이 갈라지고 그래요. 근데 이제 시험 기간에 코감기랑 목감기랑 몸살 기운이라 그랬더나? 그런 여러 가지가 겹쳐서 지금 상태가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배송 인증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틀게 되었습니다. 제가 따로 구매자분들한테는 영수증 사진 보여드리면서 연락을 드렸어요. 근데 앞으로 배송할 때나 다른 우편 보낼 때 그럴 때마다 제가 이런 영상들로 이제 유튜브에다가 남겨둘 거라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들고 오게 되었습니다. 먼저 27일날 보내드린 거 보여드릴게요. 6월 27일날 4시에 가서 보내드렸고 총 3통의 우편을 보내드렸어요. 이분들은 이제 일요일까지 입금을 해주셨던 분들, 꽃도령님, 사계절님, 사인님 거 보내드렸던 거고요. 전부 다 연락드렸습니다. 그 다음 어제 제가 배송을 해드린 건데, 제가 어제부터 본격적인 시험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일찍 끝나가지고 원래 학교에서 점심을 먹는데 학교 급식을 먹고 싶지 않아서 친구들이랑 시내 나가서 먹고 잠깐 놀다가 학원 가기 전에 잠깐 우체국 들려서 배송을 해드렸고 2시에 가서 보내드렸습니다. 이번에도 총 3통의 우편을 보냈고 가격이 다 똑같게 나왔어요. 이분들은 이제 월요일까지 입금해주셨던 분들인데 빵원언니님, 예율스님, 비연님 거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이분들한테는 개인으로 말씀드렸지만 포장을 잘 못해요. 실력이 좋진 않아서. 그래서 죄송하다고는 말씀드렸는데 이 영상을 토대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평소에 포장을 잘 못해요. 할 만한 그런 일들도 없었고 해서 포장 실력이 좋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 우편물들 잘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받으시면 후기는 아니어도 좋으니까 저한테 연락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이제 확인이 가능하니까 그 점들 이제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니마님은 제가 금요일쯤에 배송을 해드릴 거예요.
쓸데없이 이렇게 영상이 길어졌는데 오늘은 이런 식으로 영수증을 들고 와서 인증을 해드렸던 시간을 가졌고, 모든 분들 아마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부터 시험을 보실 텐데 전부 다 시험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시간 날 때 영상을 다시 찍으러 오거나 시험 끝나고 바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